마가복음 9장 23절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 오늘은 기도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기도를 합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크던 작던 마음속에 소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 미래를 알지 못함으로 이 불확실함 속에서 얻는 마음의 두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해결해 달라고 기도를 하지요. 기도는 능력이 있어서 한순간에 한탄이 아니고 분명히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는 힘이 됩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우리 삶의 앞에 있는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그 수많은 이야기들이 성경 속에 담겨져 있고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기도의 신비를 경험했고 이 자리에 아는 성도님들도 우리의 삶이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우리가 간구했던 기도대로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기도들이 뭐 다 이루어지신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만 돌아보면 이루어진 것은 다 하나님 앞에 어김없이 간구했던 것들이더라고요. 이 신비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기도의 응답을 경험했기 때문에 금요기도회 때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또 하나의 신비가 있습니다. 기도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거지만 기도 응답이 있을지라도 없을지라도 그거와 상관없이 기도자의 영혼을 성장시켜 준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진심으로 믿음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망감으로 다시는 기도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분명히 그 기도한 시간을 통해서 다루어진 내 모습이 있고 깨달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이루어지든 이루어지지 않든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고속도로 상에서 일가족을 태운 승용차 한 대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막내 아기가 아버지가 이 차들을 싱싱 달리니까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앞으로 달려가는 걸 보면서 즐겁게 소리를 쳤습니다. 야, 우리 아빠 차가 제일 좋다. 옆에 있는 차들이 다 앞에 있었는데 뒤로 이렇게 가는구나. 너무 빠르다 하면서 기뻐하면서 갑자기 업된 거예요.
아빠 빨라요. 너무 빨라서 신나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얼마 가지 않아 다른 차가 그 옆을 확 제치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막내 아기가 아빠한테 이러는 겁니다. 아빠, 빨리 저 차를 추월해 주세요. 어서요. 재촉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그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아이는 앞으로 멀어지는 그 차를 보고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왜 아빠는 내 말을 안 들어줄까? 그런데 그 가족은 얼마 후 아까 속력을 내어서 달리던 그 차가 충돌 사고를 당해 찌그러진 현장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리한 추월 경쟁을 하다가 사고가 난 거예요. 만일 아빠가 그 막내 자녀의 요구를 들어주었다면 그 사고의 현장이 그 차가 아니라 자신의 차가 될 수 있겠죠. 아이들은 부모가 자신의 요구를 즉각 들어주지 않을 때 실망합니다. 근데 이걸 기도에 적용하면 우리가 이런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기도에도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나타나지 않을 때 과연 하나님이 살아 계시는가 하는 의문에 휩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의 신앙을 더욱 성장시키기 위해 응답을 유보하시거나 침묵하시거나 거절하실 수 있으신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기도의 본질은 뭐냐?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응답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맡겨드리고 믿음을 갖는 것이 우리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절망 속에서 예수님을 찾아왔던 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그에게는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어려서부터 귀신의 역사로 매인 자신의 아들이 고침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의원에게 찾아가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소문을 듣자 하니 갈릴리의 예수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병을 고친다는 소문이 지역에 쫙 퍼지게 된 것입니다. 그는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신과 진정으로 병이 낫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포기하는 체념의 마음이 그 안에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님 앞에 나올 때 자신의 아들의 괴로움을 주님 앞에 아뢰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해주십시오. 하실 수 있거든 해주십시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십시오. 지푸라기 잡는 마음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놀라운 말을 합니다. 그런 것이 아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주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것입니다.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그러한 자세가 아니라, 오늘 큐티도 나왔죠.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마음으로 아직 주어지지 않았지만 그 약속을 믿음으로 붙잡았던 것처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믿어라. 믿음을 먼저 가져라. 이렇게 요청하신 것입니다. 문제가 진정으로 해결되려면 진정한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 아버지의 마음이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아버지의 마음부터 고치셔야 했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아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마음속에 긍정적인 마음과 믿음을 불어넣어 주신 것입니다. 왜 믿음을 불어넣어 주셨는가? 믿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하시는 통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 제목을 너무나 많이 거절당하거나 너무 많이 믿어서 손해보는 일이 많아지기 시작한다면 믿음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믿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뭐 믿기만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렇지 않아요. 믿는다는 것 자체가 나의 자신을 전심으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거절하는 기도도 있다고 했는데 이 아버지가 그래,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했으니까 한번 믿어보자 했는데 뒤에 안 돌아보고 믿었는데 안 돼봐요. 그러면 더 큰 실망감으로 피드백이 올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기도할 때만큼은 거절을 생각하지 말고 매번 할 수 있다. 기도는 응답된다. 이루어질 것이다. 이 마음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응답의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고 우리의 영역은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각자가 해야 할 것만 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져야 할 짐을 내가 대신 질 때가 있어요. 응답 안 되면 어떡하지? 하고 믿음이 사라지고. 근데 그거는 하나님의 영역이거든요. 우리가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은 결코 들어주지 않는 기도일지라도 우리를 영혼을 나락으로 떨어뜨리지 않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면에 하나님이 역사라는 그 통로, 기도의 응답의 통로를 우리가 불신과 의심으로 꽉 막아버리면 주님의 권능과 은혜가 나에게 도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먼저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결심해야 합니다. 성경은 눈에 보이지 않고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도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으로 불리는 장인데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소개하며 이 모든 사람들의 의로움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1장의 서두는 다음과 같이 시작되는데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이라는 것이 너무 추상적 개념이죠. 그래서 일종의 믿음의 상태, 컨디션, 그런 영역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의 영역이잖아요. 어떤 날은 우리가 짜증이 날 때 있고 어떤 날은 짜증이 안 날 때 있고 어떤 날은 기분이 좋은 날이 있고 기분이 안 좋은 날이 있고 믿음도 믿음이 좋은 날이 있고 없는 날이 있고 그런 어떤 컨디션의 영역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된다고 반드시 하나님 앞에 믿는 기도, 이걸 하나님은 실상으로 보시고 증거로 본다는 겁니다. 여기서 추상적인 단어는 믿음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실제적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 뭐 고소를 한다 해도 증거가 있어야 되죠. 그냥 단순히 우리의 의심하는 마음만 갖고는 그 사람이 형벌받을 사람인지 아니면은 정말로 이제 재판받을 사람인지 이렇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확실한 물증이 있어야 이것이 단순히 저 사람 머릿속에서만 나온 게 아니라 이 일이 정말로 그렇구나. 어떤 사람이 얘기합니다. 나는 부자야. 말만 그래요. 근데 그 손에 집문서 하나 없어요. 그럼 부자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의 크기를 집문서처럼 보신다는 거예요. 내 믿음이 그만큼 크면 그걸 이미 실상과 증거로 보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는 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삶에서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갖고 있다는 것, 그리고 분명한 청사진이 있다는 것, 이게 크나큰 축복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믿음이 있으면 그 자체가 아직은 오지 않았지만 장차 이루어질 증거로 하나님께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왜 천국 가는지 아십니까? 천국 갈 거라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 안 될 것이라는 믿음이 가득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이루어집니다. 그 안 될 것이라는 것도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욥이 그런 말을 했죠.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했다. 반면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갖는 사람들에게는 그 믿음이 삶의 실상과 증거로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 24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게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도 여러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말한 시도 있고 또 그리고 바울이 목회로 서신서로 쓴 것도 있어요. 근데 이 말씀이 왜 특별하냐? 예수님께서 직접 본인의 입술로 말씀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역사도 아닙니다. 시도 아닙니다. 전쟁사도 아닙니다. 서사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레기온이라고 하거든요. 레기온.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언행들을 모은 그런 것을 따로 레기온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그 예수님 말씀하신 구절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안에 분명히 있다면 그 기도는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라는 예수님의 기도의 요청에 아버지는 괴로웠을런지 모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믿는 것이 쉬운 것 같은데 굉장히 어려운 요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24절에 주님 앞에 그 아버지는 이렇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라고 책망하셨을 때 아버지의 대답입니다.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렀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보통 언제 소리 지르죠? 전 군대에 있었을 때 그때 소리 질렀습니다. 그 한겨울에 알통구보를 했어요. 영하 한 10도 이럴 때 알통구도라 하면 상의를 탈의하고 연병장을 도는 겁니다. 그때 그 옆에 있는 인도자가 다 같이 따라한다. 나는 춥지 않다 하면은 나는 춥지 않다 하고 소리 지릅니다. 그 말은 즉슨 안 춥다는 거예요. 추운데 이겨낸다는 것이죠. 이 아버지도 그런 겁니다. 믿음이 생겼다기보다 믿기를 선택한 겁니다.
내가 믿나이다. 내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믿음은 무엇입니까? 선택입니다. 마음은 변화되기 쉽지 않아요. 드는 생각이기 때문에 저 사람 안 이쁜데 이쁘다고 생각한 거 불가능합니다. 사랑해야겠다 결심하는 거지. 믿음도 그런 거예요. 내가 믿기로 선택하겠다 하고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여기는 것. 예수님의 그 소리침에, 믿음 없다는 것을 도와달라는 그 소리침에 예수님께서는 역사하셨습니다. 이 아버지의 고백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라고 여겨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것을 감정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믿어지는 것, 그것이 아니라 믿음은 선택하고 역행할 때가 있습니다. 강물이 흐르는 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강물을 역행하는 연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큐티 말씀 읽으면서 제가 참 그게 맞다고 생각을 들었어요. 12 정탐꾼이 봤을 때 합리적인 말은 그 아낙족속. 제가 어떤 생각을 들었냐면요. 제 키가 170 정도입니다. 근데 이제 미국에 보면은 딩카족이나 뭐 이런 족 출신들은 평균 키가 188이에요. 그 농구하는 거 보면 아주 타고났어요. 근육이래요. 거기 가서 너 싸워서 이겨보라 하면 메뚜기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들은 믿음의 말을 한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을 그냥 받아들인 것입니다. 이 죄된 세상, 형벌받은 나의 삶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무엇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어요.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갈렙만이 그것을 붙잡았죠. 그 정탐꾼 중에서 역행한 것입니다. 지금 아버지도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감정으로 치면 그 전에도 지금도 비슷하지만 이전과 지금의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내가 믿나이다, 할 수 있거든이 아니라 내가 믿나이다라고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그 안에는 갈등과 의심이 가득 찼지만 믿음으로 믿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그러니 그의 마음이 어떻든 그는 믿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이 믿음이 큰 믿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믿음을 믿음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가 보이는 환경 대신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의지하여 믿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적 믿음은요, 정신통일이 아닙니다. 정신통일은 뭐냐면 그 뭔가 그 시크릿 그런 책 그런 거랑 비슷해요. 우주, 간절히 원하면 우주가 나를 도와준다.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 아버지에게도 말씀이 먼저 부어졌잖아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 그러니까 주님의 뜻이 주어졌기 때문에 그것을 믿는 거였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도 똑같습니다. 가나안 정복을 하나님께서 명하셨고 그것을 붙잡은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 약속을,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아내면 안 이루어질 게 없다는 것입니다. 제일 잘 이루어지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고요. 두 번째로는 내 필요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안 이루어지는 기도는 무엇이냐? 나의 원함, 필요를 넘어서 좀 욕심으로 발전되는 그 경계선을 넘는 것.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때도 있습니다. 어쨌든 마음속에는 여전히 흔들리는 마음이 가득했어도 안 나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도 있었지만 아버지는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절망을 하던 다 주님 앞에 맡기고 믿어보자. 예수님께서는 그 아버지의 진심 어린 결심을 보고 믿음으로 인정하시며 역사하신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저저번 주 수요예배 때도 말씀드린 건데 하나님 앞에서는 큰 믿음과 작은 믿음이 없습니다. 믿음이냐 믿음이 아니냐 그것만 있습니다. 아무리 작더라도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아무리 크더라도 그냥 내 마음속에 그냥 정신통일이면 하나님이 인정하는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7장 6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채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이 아버지의 믿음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교훈을 줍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믿음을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믿기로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역행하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8절에 보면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소개하는데 그가 갈대아 우르 땅을 떠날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였으나 믿음으로 주님께 순종해서 나갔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순종했었던 믿음의 그 한 발자국으로 그는 자식을 얻었고 유업을 얻었고 그리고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한 것이 있습니다. 그 뭐냐? 믿음을 가지고 한 발자국을 뗀 것입니다. 주님은 근데 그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다 하셨습니다. 우리가 지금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이 하실 일에 첫 문을 여는 한 발자국입니다. 나머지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주님께서 보시고 일하십니다. 이 기도의 힘을 믿는 사람만이 기도의 열매를 맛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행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을 의롭게 여기시고 믿음이 있는 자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믿음이 있는 자들을 세워주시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맨날 하는 기도지만 다시 한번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